센터 나무.
고가람 화이팅!
가람 나왔어?
아니, 너 후계자야.
고가람.
고가람 화이팅! 아, 고가람 화이팅!
고가람, 고가람.
어, 뭐야, 뭔 왔어, 어이! 야, 규현이 결국 쉬네.
규현이 힘들어.
에이, 힘들어.
야, 왔어.
어, 어이, 슈팅.
해, 해, 너가 해. 해, and.
아, 고가람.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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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아, and까지 나왔는데 one이 안 나왔다.
와리, 와리, 와리,
And까지 나왔는데 one이 안 나왔어. 가람아. 가람아.
고가람.
설마 B끝? 설마 B끝? 설마 B끝?
에이, 아,
아, 아, 고가람. 가람씨.
아, 냄새나.
아니, 나도 넣은 자유투를 네가 못 넣으면 어떡해?
아니, 나 어제 세 개 다 넣었는데.
야야야야야. 와, 고가람. 고가람.
해, 드리블 쳐.
동현이 줘.
쏜다.
반대, 반대, 반대.
쉴 수 없어가지고.
아이고,
됐다.
집중해야 돼.
안 돼, 못 넣었다. 못 넣었다.
집중해야 되는데 멘탈 나갔네.
아니, 뭔 패스야, 현준아.
패스 해봐요.
임상호, 임상호.
어, 리바 좋다.
어, 문성호, 문성호. 동현이도 문성호잖아.
땡겨.
찬스. 찬스.
반대, 반대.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볼 흘린 것 같아. 아, 수비 들어가.
동현이 개빨라, 동현이. 한 방에 동현이 방금 왔잖아. 수비하자, 수비! 찬스.
야, 막아.
우동이 수비가 좋대던데.
오, 픽 한 번 더?
쌀, 아.
에이.
자!
너무 그렇지.
수비하자! 뭐야, 뭐야. 공격!
아, 오, 파울 같은데?
어이, 고가람.
근데 저거 저 파울 아니야.
고가람. <laughs>
어, 어, 어. 아, 말죠, 말죠.
어.
어, 존나 볼 다 했잖아. 푹장이야 혼자. 이지랄.
아, 고가람.
김규현 왔어?
김규현, 김규현! 김규현, 로이, 로이 해줘, 로이. 아, 안 해줘. 아, 뭐야. 아, 아 이걸 안 해주네.
이거 이거 안 해준다고. 국진아 너 모르지? 로이춤 모르지?
동선 씨발 뭐임?
야, 딱 거기 있어. 걔 딱 거기 있어. 여기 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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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어, 안 막아?
야, 안 막잖아.
야, 야, 안 막나, 싸! 아, 안 막잖아.
아, 응징해야지. 아닌데 많은데.
뒤. 어, 걸렸어. 현준이 줘.
야, 팔 초 넘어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그냥 넘어가 있어. 그렇지.
동현이 줘. 침착해, 침착해.
야, 찼어. 야, 찼어. 찼어.
김규현! 야, 들어왔다.
왔어.
아.
다시.
해봐, 해봐, 해봐.
규현아, 저 어떻게 나와야지.
야, 다시, 다시.
어, 나이스. 패스.
왔어. 현준이 왔냐?
아, 까비, 까비. 들어가, 들어가, 영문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월!
들어가, 고가람! 야, 야! 고가람! 고가람!
고가람 나는 봤어. 고가람 난 봤어.
고가람 뭔데? 네?
어, 이거 떨어져 버려요.
누가 누가 걸치고?
손만 올리고 있어.
어, 목 아파.
땡겨. 땡겨.
아, 규현아, 나와, 규현아.
월? 아, 까비. 사람이 왔어. 왔어. 찬스. 월.
아, 고가람.
야!
김규현! 김규현! 야, 규현이 막 갔어, 그냥. <laughs> 규현이, 규현이, 규현이 끝났어.
세 개면 많이 넣었다.
<laughs> 야, 연속 세 개잖아, 심지어. 와, 잘 줬다. 머리 김규현 수비, 와.
Good, good, good.
<laughs> Good. 김규현.
로이가 이기고 있어. 야, 현준아 몇 대 몇이야? 십육 대 구인가? 몰라. 이기고 있어. 문진우 존나 무다.
응?
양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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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훈.
양동훈. 야, 동훈아! 야, 동훈, 동훈이 세레머니.
야, 삼십구 대 오야? 와, 씨.
너무 차이 난다.
그러니까. 아, 힘, 힘 코치 좀 불쌍해. 음.
분명히야, 나 후배인데 왜 안 챙겨줌? 중학교 후배인데.
응. 야, 얘네 맨 잡는 거야?
그런 듯.
맨 잡아? 아닌데? 투슬인데? 와, good D다. 와, good D다. 밀어. 그렇지.
Good, good, 잘 줬다.
아. <clears throat> 어, 허리 미끄러.
힘들고 갈게.
야, 김태경 저번에 삼 점 라인 이 점을
아, 이게 썰이 있어. 아, 이게 썰이 있다고. <laughs> 아, 이게 썰이 있어, 씨발.
자유투, 자유투에서 다 빠졌어.
주사 넣었어.
그러고 하나 넣었는데, 그,
아, 어디 어디 화살표 좀 할게.
아니, 아니, 동진, 동진.
하나, 하나 넣었거든? 근데 넣었는데, 삼 점 라인, 아니, 그 자유투 라인 밟고 쏴가지고 violation 못 득점했어.
아, 이게 썰이, 썰이 있어.
그러고 다, 나머지 하나 못 쏘고.
아, 패스가 보여.
킥, 킥, 킥. 규현아, 나와 있어.
아, 현준아, 한손 패스하지 마. 이렇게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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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해?
김동현 씨발로마.
빨리 빼. 아, 뛰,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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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어이, 가라, good D다. 규현이 뛰어! 코너까지!
밀어, 쭉쭉쭉쭉쭉쭉쭉.
아, 까비.
와.
아, 까비. 아, 좆됐다.
고가라면 안 되지.
아, 쟤 오십 점 찍겠는데? 사십삼 대 오야. 김규현? 규현이 소.
아이, 동현아, 너가 가면 안 돼.
아.
동현이가 가면 안 됐어.
아, 까비. 야, 이러면 좆대.
Traveling!
트래블, 트래블, 트래블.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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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가라, 괜찮아. 인정해, 인정해.
고가람. <laughs>
야, 야, 잡아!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현준이 줘, 현준이 줘, 현준이 줘. 찬스!
까비, 까비, 리바, 리바. 아, 규현아, 들어와, 규현아, 규현아. 규현, 규현, 규현.
아니, 허그하고 있어, 기현아.
규현아!
이거 안고 싶었어?
야.
안 하면 안 돼. <laughs>
야, 쓸데없는 파울이야, 그거.
규현아, 안 하면 안 돼.
좋아하면 말로 해. 아, 여친 없는 거 티내지 말라니까, 진짜.
<laughs> 야, 야, 야.
새끼, 씹새끼, 그냥. 시티컷 아카. 이 새끼 그냥 시티컷 아카데미.
뒤에 이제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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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삼 점 봐.
그럼, 아, 빠졌다, 빠졌다. 어? 에반데? 에반데?
어디가 이기고 있어? 아까 규현이가 그렇게 다 해줬는데. 김이 그냥 쏴, 그냥 쏴. 오, 설마.
야! 야!
아, 규현아, 백해, 백, 백.
그만 쏘자 이제. 많이 쐈다.
받아줘, 받아줘.
그거 잡힘.
아니.
아, 고가람.
끝났어. 안 끝났어.
어떻게 된 일이죠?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답답하지?
어떻게 된 일이죠?
야, 고가람 개못하네. 아, 패스미스 뭐 말이 되냐?
아, 씨발.
어? 패스미스 말이 되냐?
아니, 고가람. 씨발.
사실 가람이 잘하긴 했어.
야, 몇 분 남았어?
고가람, 씨. 일 분, 일 분 삼십일 초?
가람이 지금 기가 막히게
몇 점 차야, 근데? 삼 점 차? 주현이의 한 방 여기서 터지나?
지금 설마 버저비터 연장전?
너무 영웅, 너무 영웅이다 규현이 진짜로.
버저비터 연장전?
근데 하지만 규현이 C로 간다. 근데 규현이 좀 처음 세 개까지는 좋았는데 쏠수록 똥이 되고.
<laughs> 그니까. 어? 지금 삼 점 차로 지고 있다는데?
로이가?
어.
이게 맞아 라인업이.
아, 준표가 와, 어? 아, 에바, 에바, 에바.
야 수비 들어가. 십 아니야 이제 후반 시작.
어,
응?
이게 후반 시작 아니야?
아니야? 아 타임아웃이었네.
야, 지금 전반이야?
미안하다. 전반. 어 전반.
어?
아니 후반이지.
아니, 후반 나 십일 분 넘게 찍었어, 지금.
주현이가 저기서 아까 삼 점 세 번 보냈잖아.
그럼 지금 후반이야, 후반.
거의 다 끝났지?
어.
반대.
야, 쏴야 돼, 고가람 쏴야 돼.
왔어 왔어. 아.
아.
아, 파울이야, 파울이야.
야, 이거 지금 얘 떨어진 거야.
아니야.
아야, 이 위, 이 위.
브이에스티 같다.
이거 아직 예선이야.
어. 저, 어, 세준이랑 정훈이. 야.
손 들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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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라인아웃, 라인아웃. 들어가지 마.
야, 건 왜 뺨?
건우 빼면 안 되는데.
에바지 현준아, 에바지 현준아.
우리 오케이 동신고 나왔어. 화살촉이랑.
아, 불안한데 왜 이렇게 패스? 아, 아, 내 빼, 아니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고가람? 아, 씨.
해야 돼. 할만하다. 할만해.
삼 점 차야. 삼 점 차.
씨발 이거 사 점
빨리 빨리 이거
와래, 와래, 와래.
플레이, 삼 점 플레이 하면 되잖아.
넣어줘야 돼 그냥. 야, 가람 큐브 올려야 돼.
가람이 계정 있어?
어, 고, 어.
고가람.
근데 나 그거 계정 이름 고아람으로 바꾸면 구독하려고.
고가람? 굿샷! 인성, 인성, 인성고의, 인성고의 주장?
야 리바 집중해 리바.
가람아 일육 야, 준표야 몇 점 차야?
몇 몇 초 남았어? 안 들어버리네.
일 분도 안 남았어, 일 분도.
진짜로?
어.
이십이 초 남았대.
이십이 초, 와, 씨.
좆됐네, 개박았다. 이거 넣어야 돼, 너.
야, 무조건 넣어야 돼. 아, 빠졌다. 아, 우리 졌다.
아이, 에이.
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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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수비, 야, 진짜. 아, 고가람.
고가람.
야, 야, 붙어, 붙어! 야, 좆됐다!
와. 아, 그러니까 진작 끊었어야지. 아유.
아이, 파울을!
아니 고가람 네가 멘트 놓쳤다고 바보 같은 놈아.
고아람은 자기 아닌 척. 어. 자기 잘못 아닌 척. 자유투 방해. 떠넘기기. 아, 떠넘기기 자연스럽게. 아, 니가 뭐.
아, 좆됐다, 씨발.
아, 지금 이 점 차.
야, 이제, 이제 이 점 차야. 십오, 십오 초 남았냐?
알지? 아.
아, 리바 꼭 따야 돼, 얘네. 저기는 엘지랑 엘지끼리 하네.
어, 하나 넣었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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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 삼 점 차야.
야, 삼 점 쏴야 돼.
야, 사, 야, 김규현, 규현이 넣어라.
야, 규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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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규현.
야, 삼 점 쏴야 돼!
삼 점 쏴야 돼, 삼 점.
삼 점 누가 쏴, 근데 여기서? 쏠 사람 있어?
쏴. 쏴야 돼.
야, 에반데?
요!
아, 야, 리바 따야 돼, 리바. 기다려, 천천히.
수고했어.
아, 고가람!
너가 미스매치 놓쳤어. 아, 뭘 미스매치래. 매치 놓쳤어.
아, 규현아, 잘했어.
아, 규현아 좋다.
규현아, 규현아, 잘했어, 잘했어.
열 개 중에 세 개 좋았어.
개꿀.
아니, 고가람, 빨. 존나 화나네. 저 짜져 있지, 그냥.
아, 저, 저 놓치는 거 맞냐?
그러니까, 수비.
손목 다쳤어, 걸어다니.
고가람 매치 뭔데? 야, 나도 수비는 그렇게 안 하겠다, 씨발로마.
저.